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라온정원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어제부터 날씨가 조금 따뜻해진 것 같아요. 여기는 많이 따뜻해지진 않았지만 그래도 체감상으로는 많이 따뜻해진 느낌입니다. 그동안 너무 추웠어갖고 어, 바람도 없고 하니까 어제도 최저기온이 칠 도였고요. 영하 칠 도였고 오늘도 최저기온이 영하 칠 도인데도 많이 추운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햇빛이 나다 보니까 더 그런 것 같은데요. 어제는 제가 외출하고 돌아왔었어요. 근데 베란다가 와 이십육 도더라고요. 제가 아침에 일찍 나가느냐고 이 문을 열어놓지 못하고 나갔었거든요. 새벽에는 혹시 몰라서 제가 문을 요즘에는 다 닫고 자고 있어요. 그랬, 그랬는데 그 문을 하나도 안 열어주고 나갔더니 완전히 여기가 완, 하우스 안 같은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습하기도 습하고 엄청 후끈한 느낌? 그런 느낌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오자마자 문 열어주고 환기시켜주고 밤에 다시 문을 닫아주었는데요. 여기 베란다 온도는 문만 닫아놓으면 엄청 올라가는 그런 날씨이기 때문에 겨울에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토요일은 잠깐 해가 났다가 조금 흐려졌었는데 그래서 눈이 올 줄 알았거든요. 눈 소식이 있었어서. 그런데 눈은 오지 않고 그냥 흐린 날만 지속됐었습니다. 이번 주 수요일도 눈 소식이 있었는데 지금 다시 일기예보 확인해 보니까 비 소식으로 바뀌었더라고요. 살짝 따뜻해진 날씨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쪽 선반에는 지난번 시월에 데리고 와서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들이 조금 많이 있는데요. 이렇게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이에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티엠이에요. 티엠이 이런 빛감으로 왔었어요. 근데 아직도 이렇게 빛감을 빼지 않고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크고 있는 모습이 아주 예뻐 보입니다. 여기는 쌍두로 데리고 온 아이고 여기는 외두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아주 예쁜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니트롬이에요. 여기 미니트롬은 기존에 키우던 아이인데요. 지금 여기 잎장을 조금 많이 줄였네요. 여기 조금, 어, 안 좋았었어요. 이게 균을 탔었던 것 같기도 하고 조금 탔었던 것 같기도 하고 지금 그런데요. 이렇게 조금 잎장을 많이 줄여갖고 조금 볼품 없어진 그런 모습입니다. 이 아이 이렇게 외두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아래쪽으로 이렇게 목도리를 두르면서 이렇게 자구들을 많이 내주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많이 커진 그런 상태입니다. 요 하엽 제거도 해주어야 되는데 제가 요즘 정신이 없어서 요거를 아직 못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블랙로즈, 멕시코 자이언트 이렇게 교배한 아이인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있는데요. 이 아이도 아주 잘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디아 마리아고요. 이 인디아 마리아는 처음 데리고 왔을 때보다는 이렇게 빛감을 좀 많이 뺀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양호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립톡스고요. 여기는 팔 년 된 로라입니다. 이 아이는 많이 성장은 안 했어요. 근데 이렇게 목이 길게 있던 아이였는데 이렇게 적심해서 이렇게 심어 주었습니다. 여기는 알바뷰티고요. 여기는 아우토반입니다. 요 아우토반도 왠지 물들여주면 아주 예뻐질 것 같아요. 이런 녹색 다육이들이 물들여주면 참 예쁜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기대하고 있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보여드렸던 티엠이고요. 여기는 둥근잎 고사홍입니다. 요 고사홍은 오두였던 아이였는데 여름에 한쪽이 물러서 갔습니다. 그래서 여기 뒤에가 조금 휑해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사두만 이렇게 키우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 아이들도 조금 힘들어 했었는데 그래도 다시 살아나 주어서 아주 다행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이트 그린이고요. 이 화이트 그린이는 아무래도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뿌리를 내주지를 않네요. 계속 물 주고 말리고 하고 있는 거를 반복하고 있는데 이렇게 안 좋아지더니 적심해서 다 심어준 아이거든요. 그랬는데 이렇게 다시 살아나기가 힘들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카시즈입니다. 여기 카시즈 이렇게 있고요. 여기는 나나후쿠미니입니다. 나나후쿠미니도 이렇게 추위에 오돌오돌 떨었을 때 진짜 빨개지더라고요. 너무 신기했었습니다. 하루 만에 완전 빨개지는데 엄청 빨개지더니 지금 다시 이런 빛감을 올리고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롱고아 폴리아고요. 여기는 보라추비, 여기 가운데는 보라추비, 여기는 문가드니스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카시오 적금입니다. 카시오 적금 이렇게 쌍두로 크던 아이였는데 제가 이렇게 구매한 게 쌍두로 두 개를 구매했었거든요. 근데 이 아이는 이렇게 외두짜리를 두 개 합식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붙어있는 그런 아이가 아니었고, 그래서 이렇게 따로 심어주려고는 했었는데 다행히 이 아이들 이렇게 따로 분리된 아이였어갖고 이렇게 심어준 아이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조금 납작한 모습인데요.
이 아이들도 이렇게 물을 계속 주고 있는데요. 이렇게 잎장을 아직은 활짝 피우지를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 카시오 조금이랑 같이 데리고 온 이 아이도 있는데요. 이 아이는 이렇게 쌍두로 크고 있는 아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쌍두로 심어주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홍등입니다. 여기 홍등 잎장을 조금 모아주면 더 좋겠지만 그래도 이렇게, 어, 물 반응을 하는 모습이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구삼공 에본이고요. 여기는 아랑드롱입니다. 이렇게 아랑드롱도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이에요. 요 아랑드롱은 자구들을 아주 많이 내주더라고요. 여기 아래에 보시면 자구들을 많이 내고 있어요. 그래서 처음 키워보는 아이인데 이렇게 자구들을 내주고 잎꽂이도 무지 잘 되는 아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화제금이고요. 여기는 블루엘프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시에라인데요. 블루엘프랑 같이 있으니까 왠지 블루엘프처럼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샤인입니다. 이렇게 샤인, 요 아이는 조금 주황빛으로 이렇게 물드는 아이인데 아직 물을 들여주지 않고 있고요. 요 아이는 수혜입니다. 요 수혜도 첫 해에 무지 예쁘게 물이 들었었거든요. 그러더니 요즘에는 이렇게 많이 예뻐지진 않지만 그래도 은은하니 이런 모습도 아주 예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힘들어했던 온슬로우 여름에 새로 이렇게 분갈이 해준 아이인데요. 조금씩 자리 잡으면서 이렇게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해리왓슨 잎꽂이고요. 이 아이들 여기 해리왓슨 금을 이렇게 잎꽂이 한 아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한 군데만 이렇게 금으로 나오고요. 나머지는 다 이렇게 본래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미리네고요. 이름표가 없어졌네요. 이름표를 얼른 달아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스피카입니다. 이렇게 스피카고요. 여기는 아주 작은 콩분의 아이들인데요. 여기 프리린제랑 요 하나가 아, 크리스본이네요. 여기가 크리스본이고요. 여기는 프리린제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독일 샴페인이고요. 아주 조금 이렇게 이제 독일 샴페인이 물을 들여주는 것 같아요. 빨갛게 이렇게 생장점 주위로 물을 들면 아주 예쁜 아이인데 그 모습 보고 싶습니다. 여기는 러우철화고요. 제가 러우철화를 잘 못 키우더라고요. 이 아이도 물을 참 좋아하는 아이인 것 같은데 제가 많이 말려서 이렇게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샹그릴라고요. 여기는 박하장. 박하장이 노란빛으로 완전히 물을 들이더니 그 색감을 모두 뺐어요. 저희는 이렇게 잎장 끝을 빨갛게 물을 들여주지 않고 노랗게 물이 들더라고요. 그러더니 지금 여기 실내로 들어오더니 이렇게 다 물을 빼고 초록해진 모습입니다. 여기는 블루 클라우드고요. 블루 클라우드 이렇게 수형이 예쁘게 잡히진 않았어요. 이 아이 조금 늘어진 수형이었는데 목대가 좋지 않아서 적심하고 이렇게 심어준 아이인데요. 어, 조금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까라솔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녹기란, 여기는 펑킨, 여기는 사라이메. 여기는 아마 제가 처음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요 아이 라우치라는 아이예요. 이렇게 라우치, 요 아이는 아주 쭈글쭈글해지면 제가 물을 주거든요. 잘 키워보질 않아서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 몰라 그냥 이렇게 쪼글쪼글해지면 물을 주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홍매화고요. 요 홍매화랑 또 다른 홍매화랑 합식해서 올 봄에는 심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목대만 길게 늘어나서 조금 볼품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요 선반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단짜리거든요. 이게 오 단짜리인데 맨 위에 제일 끝 선반은 제가 조금 보기가 힘들어서 저기는 비워놓은 상태고요. 저기에는 보통 어떨 때는 그냥 뭘 수납을 하기도 하고 그러는데요. 지금은 수납을 안 한 상태고 여기 지금 일, 이, 삼, 사 이렇게 그 사 단만 사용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지금 삼, 사 단 보여드렸고 여기가 이 단입니다. 여기가 이 단 자리인데요. 이렇게 진열해 주었어요. 요 화분들, 이렇게 긴 화분들 같이 이렇게 진열해 주었고요. 이런 아이들 있습니다. 여기는 홍미인이에요. 여기 홍미인은 제가 이렇게 따로 심어 주었던 아이들인데요. 지금 많이 따글따글하죠. 이 아이들 이렇게 많이 키우지는 않았었는데 이렇게 물도 많이 안 주고 하니까 이렇게 목대도 늘어나지 않고 이렇게 따글따글해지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키운 아이들이고요. 여기는 벌써 또 잎장을 줄였네요. 너무 물을 안 주는 것 같습니다. 따글따글한 여기 홍미인이고요. 여기는 프리렌제입니다. 요 프리렌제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저 프리렌제 요 모습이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콩분에 여기 바로 위에 콩분에 요 프리린제도 있었는데요. 이렇게 물든, 근데 요 아이는 생장점이 아, 여기 있네요. 이렇게 프리린제 이런 수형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촘촘한 이런 로제트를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리고 여기는 백봉이고요. 여기는 핑크 프리티, 여기는 루비 틴트, 여기는 블루엘프입니다. 이렇게 이쪽 선반에는 이렇게 크고 있어요. 지젤도 있고요. 지젤은 요 아이가 지젤입니다. 이 지젤은 많이 이렇게 퍼진 모습인데요. 그래도 나름대로 잘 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요 아이는 이름표를 잃어버렸어요. 그래갖고 이름을 지금 분실했는데요. 요 아이 여름에 많이 타고 힘들어하더니 이렇게 잎장을 많이 줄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줄이고 지금 그래도 조금 다시 살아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키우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피어리스고요. 여기는 멕시코 자이언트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아, 요 아이 이름이 뭐였더라? 아, 피치스 앤 크림입니다. 여기 피치스 앤 크림은 제가 처음 데리고 왔을 때 이 아이 적심을 해주었어요. 그래서 적심한 그 모주에서 이렇게 자구들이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래서 다 이렇게 조금 소멸된 아이들 많고요. 지금 이렇게 오두로 이렇게 크고 있는 모습이 아주 귀엽습니다. 이렇게 크고 있어요. 여기는 아그네스 로즈고요. 여기는 독일 샴페인인데 이 독일 샴페인도 계속 잎장을 줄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파랑새고요. 여기는 골드브릿지, 베이비 핑거, 펌킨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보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라온정원이었습니다.